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불후의 고전적 로작, 선군의 기치를 더 높이 추켜들고 최후 승리를 향하여 힘차게 싸워나가자를 태양절의 즈음에서 쿠웨이트 타임스 신문사에서 단행본으로 출판했습니다. 로작 발행식이 8일에 진행됐습니다. 만수대 언덕에 높이 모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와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동지의 동상에 조선인민혁명군 창건 86돌세 즈음에서 민주공고 대학생 및 학생연맹에서 꽃바구니를 보내왔습니다. 위대한 수령님들의 동상에 24일 꽃바구니가 진정됐습니다. 꽃바구니의 댕기에는 혁명의 위대한 수령 김일성 주석은 민주공고 청년들과 영원히 함께 계신다라는 글발이 모셔져 있었습니다. 조국해방전쟁 승리기념관을 찾는 각계층 근로자들은 지금으로부터 86년 전 주체영의 첫 혁명적 무장역인 조선인민혁명군을 창건하시어 조국해방의 역사적 위협을 이룩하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의 불멸의 업적을 가슴 뜨겁게 새겨안고 있습니다. 강위력한 총대이자 민족의 생명이고 혁명의 승리라는 천리를 밝히시고 주체적 혁명무력 건설의 성스러운 역사를 펼쳐주신 위대한 수령님의 불멸의 업적을 보여주는 사적 자료들과 전시물들을 돌아보면서 참관자들은 항일의 불길 속에서 마련된 승리의 전통을 이어 역사적인 당중앙위원회 4월 전원회의 결정 관철을 위한 투쟁에서 맡겨진 책임과 본분을 다해갈 굳은 결의를 가다듬었습니다. 사회주의 경제건설에 정력을 집중하여 우리 혁명의 전진을 더욱 가속화하자.
필승의 신심과 낙관에 넘쳐 광명한 미래를 향하여 앞으로! 삼지연군 꾸리기 건설장에서 현지방송 풍견대가 보내온 소식에 의하면 당중앙위원회 제7기 제3차 전원회의 정신을 높이 받들고 216사단의 지휘관들과 돌격대원들이 건설에서 연일 혁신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특히 922 건설여단 남포시 연대와 백두산 영웅청년여단에서는 내부 예비를 남김없이 총동원하고 설계와 공법의 요구를 철저히 지키면서 위원 청년 역사와 버천 청년 역사, 철도 종업원 살림집 내부 마감 공사를 질적으로 다고쳐 완공의 날을 앞당기고 있습니다. 한편 216사단 백두산 영웅청년여단 청년기동예술선전대 대원들이 경제선도 활동을 활발히 벌이고 있습니다.
청춘의 힘과 열정을 북돋아주는 이들의 경제선동은 당중앙위원회 4월 전원의 정신을 높이 받들고 삼지연군 꾸리기에서 백두 청춘의 슬기와 용맹을 떨쳐가고 있는 돌격대원들을 위헌창조회로 적극 고무추동했습니다. 금속공업 부문에서 주체적인 제철 제강 기술을 더욱 완성하고 철 생산 능력을 확장할 때 대한 당의 호소를 받들고 김책제철연합기업소의 일꾼들과 노동자 기술자들이 대중적 기술혁신 운동을 힘있게 벌려 철강재 생산에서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산소열법 용광로 직장의 일꾼들과 노동계급은 2월 17일 과학자 기술자 돌격대의 방조 밑에 적은 양의 산소를 가지고도 생산성을 높일 수 있는 상부 산소 공기 농화 기술을 비롯한 과학적이며 합리적인 기술혁신안들을 창안 도입해서 쇳물 생산을 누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번에 직장 자체 기술 역량으로 난용성 물질 부착제에 의한 로미통 보호 방법을 받아들여 가지고 샘물 생산을 멈춤이 없이 생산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과학적이며 합리적인 노조 방법을 받아들여 가지고 꼭수를 쓰던 용광로의 선처리 질과 거의 맞먹는 질 좋은 용수를 생산하여 산소 전로 행정에 연속 보내주고 있습니다.
강철 1직장의 일꾼들과 노동계급도 과학기술 지식과 기술기능 수준을 부단히 높이면서 미분탄에 의한 남비 가열 장치와 저규소 용선에 의한 강철 생산 방법을 받아들여 철강재 생산에서 혁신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경제건설에 총력을 집중할 때 대한 당중앙위원회 제7기 제3차 전원회의 정신을 높이 받들고 121호 리목연합기업소 남사강 발전소의 일꾼들과 노동자들이 전력생산의 동음을 높이 올려가고 있습니다. 이들은 서로의 창조적 지혜와 힘을 합치어 자동 조속기 조정 장치를 자체로 제작해서 이용하는 한편 물수위 측정 장치를 도입하고 물 관리를 과학기술적으로 해서 전력 생산을 누리고 있습니다. 또한 설비 관리를 잘하고 발전 설비마다의 만발을 걸어서 매일 전력 생산 계획을 넘쳐 수행하고 있습니다. 당이 제시한 새로운 전략적 노선을 관철하기 위한 투쟁에 한 사람같이 떨쳐나선 김정숙 평양방직공장의 노동계급이 인공잔디 생산 공정을 새롭게 꾸려놓고 생산을 힘있게 다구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번에 인공잔디 생산 공정을 꾸리면서 남의 것을 모방하는 식으로가 아니라 우리 위식으로 무엇인가 새롭게 하려는 이런 결심 밑에 공장의 기술자들과 300명 소조원들이 힘을 합쳐서 우리 위식으로 인공잔디 생산 공정을 꾸려놓았습니다. 종종 같으면 원료 준비 단계로서 모체수지 생산 공정을 필요로 하였습니다. 그런데 우리 이번에 모체수지 생산 공정을 대담하게 없애고 단번에 잔디를 생산하는 이런 생산 공정을 설계 제작함으로써 말하자면 이 노력을 절약하고 전기도 절약하며 또 생산 면적도 줄일 수 있게끔 하였습니다.
그리고 인공잔디 생산 공정의 주설비라고 할 수 있는 식모기와 도포 건조기도 우리식으로 창안 제작함으로써 원료와 자재를 절약하면서도 생산성을 훨씬 높이고 인공잔디의 질적 지표를 올릴 수 있게 하였습니다.
산림복구 전투를 힘있게 벌려 조국의 산들의 푸른 숲이 우거지게 할 때 대한 당의 뜻을 높이 받들고 판격은 산림경영소 모체 양묘장에서 종자파종과 어린모 옮겨 심기를 잘하고 있습니다. 이곳 양묘장에서는 나무 종자들을 충분히 확보한 데 맞게 싹 지우기를 앞당기고 초기 생육에 좋은 조건을 지어주는 한편 유기질 고름도 많이 내고 있습니다. 또한 생물활성 촉진제를 받아들여 어린모들의 사름률을 높이고 온실에서 생육기를 앞당겨 키운 나무모들을 옮겨 심기 위한 준비사업도 빈틈없이 해나가고 있습니다. 신흥군 모체 양묘장의 일꾼들과 종업원들도 군안의 산들을 더욱 푸르게 할 애국의 마음을 안고 나무모 비배관리에 힘을 넣고 있습니다. 이곳 모체 양묘장에서는 자체의 힘으로 물원천이 풍부한 대동천을 막아 전면적의 나무모 밭들이 물을 댈 수 있는 자연 흐름식 물길을 형성함으로써 씨를 뿌린 포전들의 물을 충분히 보장해 주어서 나무모 씨앗의 싹 틔움률을 훨씬 높이고 있으며 김매기도 따라 세워 나무모들이 층하 없이 자라도록 하고 있습니다. 온실 남새 생산을 대대적으로 해서 인민들에게 사철 푸르 싱싱한 남새를 공급할 때 대한 당의 뜻을 받들고 만경대 구역 남새 온실에서 온실 남새 생산을 잘해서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태양열을 이용해서 온도를 충분히 보장할 수 있도록 잘 꾸려진 이곳 무난방 온실들에서는 내년이 없는 강추위가 지속된 지난 1월에만도 15톤 이상의 많은 오이를 수확하고 봄계절이 한창인 요즘 도마도와 오이를 비롯한 열매 남새들을 기본으로 하면서 양배추, 부루, 진채와 같은 잎남새들을 재배하고 있습니다. 이곳 온실 관리공들은 남새의 생육에 좋은 온도와 습도, 빛을 충분히 보장하기 위한 대책을 과학기술적으로 면밀히 세우는 한편 새롭고 합리적인 남새 생산 방법을 적극 받아들여 포기당 수확고와 재배 면적당 남새 생산량을 훨씬 늘리고 있습니다.
라선시에서 라선 주체화 제품 전시회를 진행했습니다. 지방경제를 특색 있게 발전시키고 자기 지방의 특성에 맞는 질 좋은 소비품들을 더 많이 생산하는 데 목적을 두고 진행된 이번 전시회에는 이곳 시 안의 공장 기업소들에서 내놓은 100여 종의 3,000여 가지의 제품들이 출품됐습니다. 전시회에서는 라선 성배전부, 라진 음료공장, 라선 령선 종합가공공장을 비롯한 여러 단위들에서 내놓은 제품들이 참관자들의 호평을 받았습니다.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동지께서 리수복 영웅의 고향을 찾으신 예순돌을 맞으며 평양 건축종합대학 학생들이 순천혁명사적관을 참관했습니다.
1958년 4월 22일 위대한 장군님께서 평양 제1중학교 학생 답사대회를 이끄시고 여기 리수복 영웅의 고향을 찾으셨던 날을 계기로 해마다 우리 대학에서는 순천혁명사적관을 찾고 있습니다. 조국과 인민을 위해 바친 영웅의 삶을 역사 후대들 앞에 감높이 내세워주신 위대한 수령님들이 뜨거운 사랑의 역사를 새겨안으며 우리 학생들은 리수복 영웅처럼 조국과 인민의 참된 아들딸이 될 결의를 다지곤 합니다.
위대한 장군님께서 보아주신 영웅의 사진 앞에서 발걸음을 뗄 수가 없었습니다. 리수복 영웅은 오늘도 불멸의 위훈과 함께 우리 후대들의 가슴속에 18 청춘으로 영생하고 있습니다. 사회주의 민국건설의 전초병답게 용이 피로써 지킨 이 땅 위에 부강번영하는 사회주의 강국을 일도세우기 위하여 분발하고 또 분발하겠습니다.
우리 당의 숭고한 인민사랑에 또 받들려 보통강반의 일도선 만수교 고기상점에서 일꾼들과 봉사자들이 인민에 대한 헌신적 복무정신을 안고 봉사활동을 짜고들어 진행하고 있습니다.
2012년 4월 25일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는 몸소 우리 상점에 나오시어 만수교 고기 상점은 인민들이 좋아하고 실제 덕을 보는 상점으로 되게 해야 한다고 간곡한 가르치심을 주시었습니다. 그날이 그 말씀을 심장 깊이 새겨하는 우리 상점안의 전체 봉사자들은 영광 일터를 하나하나 더 잘 꾸리고 신선한 육류와 물고기를 가득 채워놓고 봉사활동을 정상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당의 인민사랑이 그대로 가닿게 하기 위해서 경의하는 원수님께서 바라시는 대로 봉사전략과 경영전략을 잘 세워서 김정수 평양 방직공장과 평양 화력발전연합기업소를 비롯한 평양시 안의 어렵고 힘든 수백여 개의 단위를 찾아다니면서 이동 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봉사활동을 더 짜고 들어서 더 많은 육류와 물고기를 인민들에게 봉사해서 실제 인민들이 덕을 보게 하겠습니다.
개성시에서 시계급교양관을 통한 교양사업을 짜고 들어서 일꾼들과 당원들과 근로자들의 가슴속에 우리 인민의 천년숙적인 일제의 침략성과 악랄성, 잔인성을 깊이 새겨주고 있습니다.
이 사진이 지난 시기 일본군 성노예 생활을 강요당했던 개성시 해평리에 살던 김대일 여성입니다. 그는 18살의 성노예로 일본군 제12사단의 부대들이 주둔하고 있던 중국의 장춘으로 끌려갔습니다. 그는 그곳에서 12번이라고 불리우는 방에서 이시가와 스제라는 일본 이름으로 불리우면서 하루에도 40 내지 50명씩이나 되는 일본 놈들에게 수치스러운 성노예 생활을 강요당하였습니다.
참관자들은 일제 침략자들의 야수적인 만행에 치솟는 격분을 금치 못하면서 불구대천의 원수 일제를 1100배로 복수하고야 말 결의를 굳게 가다듬고 있습니다. 보도를 마칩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반적 지역에서 주로 개였습니다. 그리고 장진에서 아침에 안개가 꼈으며 개천에서는 오후 한때 초당 11m의 센바람이 불었습니다. 위성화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전반적 지역에 구름이 없었습니다. 오늘 평양의 제일 높은 기온은 24도로서 평년보다 5도 높았습니다. 내일은 4월 26일 목요일, 음력으로 3월 열하루입니다. 내일 우리나라는 점차 약해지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중부 이남 지역과 북부 내륙 지역에서 개였다가 흐리겠으며 그 밖의 지역에서는 개이겠으나 한때 흐리겠습니다. 그리고 서해안 지역에서 새벽과 아침 한때 안개가 끼는 것이 있겠습니다. 지방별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평양시 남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개였다가 흐리겠습니다. 내일 아침 제일 낮은 기온은 7도, 내일 낮 제일 높은 기온은 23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백두산 밀영 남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개였다가 흐리겠습니다. 혜산시 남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개였다가 흐리겠습니다. 강계시 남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개였다가 흐리겠습니다. 청진시 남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개이겠으나 한때 흐리겠습니다. 함흥시 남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개이겠으나 한때 흐리겠습니다. 원산시 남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개였다가 흐리겠습니다. 신의주시 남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개이겠으나 한때 흐리겠습니다. 평성시 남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개이겠으나 한때 흐리겠습니다. 사리원시 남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개였다가 흐리겠습니다. 해주시 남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개였다가 흐리겠습니다. 개성시 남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개였다가 흐리겠습니다. 내일 기온이 제일 낮은 지방은 백두산지구로서 영하 4도 정도겠으며 기온이 제일 높은 지방은 용광지방으로서 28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바다 날씨입니다. 내일 함경남북도 해상에서는 남서풍이 7 내지 10m로 불다가 낮부터 8 내지 12m로 비교적 강하게 불고 물결은 가까운 바다에서 0.5 내지 1m로 일다가 1 내지 1.5m로, 먼 바다에서는 1 내지 1.5m로 일다가 1.5 내지 2m로 일겠으며 개였다가 흐리겠습니다. 강원도 해상에서는 남서풍이 7 내지 10m로 불고 물결은 가까운 바다에서 0.5 내지 1m로, 먼 바다에서는 1 내지 1.5m로 일겠으며 개였다가 흐리겠습니다. 조선 서해 해상에서는 남서풍이 5 내지 8m로 불고 물결은 0.5 내지 1m로 일겠으며 개였다가 흐리겠습니다. 모레 함경남북도 해상에서는 북서풍이 8 내지 12m로 비교적 강하게 불다가 오후부터 남서풍이 7 내지 10m로 불고 물결은 가까운 바다에서 1 내지 1.5m로 일다가 0.5 내지 1m로, 먼 바다에서는 1.5 내지 2m로 일다가 1 내지 1.5m로 일겠습니다. 강원도 해상에서는 북서풍이 불다가 남서풍이 7 내지 10m로 불고 물결은 가까운 바다에서 0.5 내지 1m로, 먼 바다에서는 1 내지 1.5m로 일겠습니다. 조선 서해 해상에서는 북서풍이 불다가 남서풍이 5 내지 8m로 불고 물결은 0.5 내지 1m로 일겠습니다. 내일 낮부터 모레 오전까지 함경남북도의 먼 바다에서 물결이 비교적 높겠으므로 작은 배들은 주의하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4월 27일부터 29일까지 예견되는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기간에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반쪽 지역에서 주로 개이겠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날들이 기온이 평년보다 높을 것이 예견됩니다.